안녕하세요. 에이스병원 대표원장 정재훈입니다. 에이스병원에서 우리 수술팀이 코리오, 나비, 로봇 인공관절 무릎 수술을 2000례를 달성하게 되었습니다. 사실 이 숫자는 그냥 쌓인 기록이 아니고 많은 환자분들의 믿음과 의료진의 노력으로 만들어낸 발자취입니다. 특히 이 로봇 수술과 무절개 근육 수술을 이렇게 합한 그런 수술 방법은 아주 환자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는 수술입니다. 무릎 통증은 참고 버틸수록 악화되기가 쉽습니다. 하지만 적절히 치료를 받으면 더 빨리, 더 건강하게 회복할 수 있습니다. 에이스병원은 단순히 수술이 아니고 환자분들이 다시 걸어갈 수 있는 길, 그리고 삶에 대해서 함께 고민을 합니다. 앞으로는 환자를 먼저 생각하는 병원, 그리고 환자의 삶과 미래를 함께 고민하고 도움이 드리는 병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